자, 안녕하세요, 홍영주입니다. 예, 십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. 자, 보시죠. 빰빠밤. 기분이 우울할 땐 쿨의 댄스, 맥주와 땅콩을 이십 위. 성수 성수. 안녕, 날 두고 떠나다니 바보. 박효신의 바보 십구 위. 다섯 명의 섹시걸 베이비복스의 배신 십팔 위, 팔 위, 팔 위. 십육 위 디제이 헤이걸, 좋은 걸, 멋진 걸, 재미있는 걸, 어우 다리 아픈 걸. 으. 차은주와 함께하는 사랑의 하모니냐 십육 위 김현철의 그대니깐요. 기분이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라의 Summer of Love 십오 위 룰루랄라. 무순이의 친구 박상민 상실 십사 위. 무대 위의 어린 왕자 이승환 십이 위. 그대가 그대를. 배신의 계절이 온다. 스파이스의 배신의 계절 십이 위. 아뇨! 브이제이가 너무 재밌어. 나 어떻게 중독됐나봐. 십일 위 조장혁의 중독된 사랑. 어. 지금까지 홍영주였습니다. 셔리댄.